반갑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 서울하고 대전 또 부산에서 법화경 종요를 시작을 했는데요. 예, 앞에 서울하고 대전 거는 이제 1강, 2강 또 대전에는 3강까지 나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부산에서도 했는데 이게 지금 영상이 지금 저기 안 올라가 있으니까, 예, 다시 이 앞에 한 것을 다시 두 번이나 했는데 안 됐죠. 다시 1강하고 2강을 요약해 가지고 이제 하려고 합니다. 법화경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면은 뭐 이제 많은 분들이 다 알고 있는데 부처님이 성도하신 후에 40년 후에 설한 경전이에요. 나와 있어요. 법화경이가 나와 있습니다. 대화 속에 40년이 지난 지금 왜 또 법화경을 설하십니까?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런데 그렇게 중요하거든. 그리고 이제 이 대승 종경이라 그래가지고 이 45년 동안 설법한 것을 전부 정리를 해놓은 것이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양이 많아. 양이 많고, 예, 7권, 79,638장이니까, 예, 화엄경이 가장 양이 많고, 두 번째 열반경이고, 세 번째 이 뭐냐면은, 예, 법화경이에요. 왜 그러냐면 열반경은 남전열반경도 있고 북전열반경도 있거든요. 예, 경전 중에 열반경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 뭐냐면 남쪽에 전해지, 대승경전은 남쪽에는 안 전해졌거든요. 남방에는. 근데 열반경은 남쪽에 따로 있어요. 또 북방에도 따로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전체 양으로 많으면 화엄경이 가장 많고, 10만 게송이라 그러잖아요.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열반경이고 법화경이 세 번째로 양이 많은데, 다른 것은 이 열반경이나 예, 법화 화엄경은 대중화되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 법화경 하나만 대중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경전으로서는 마지막, 계속 경전할 수가 없고 계속 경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한 것 중에서는 다 했기 때문에 이 여기에 있는 요점을 항상 이 뭐냐, 예, 줄여다가 이 구슬이 서말라도 꼬매지 않으면 보배가 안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뭐 화엄경, 법화경, 모든 선우법문, 뭐 무량수경, 염불 다 됐는데 지금 산재대가 있잖아요. 경마다 따로 있고. 그래서 쫙 끼워놓은 것이 이제 교상판석인데, 제가 교상판석보다 더 쉽게 이 법화경 종요를 통해서 이제 끼워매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데서도 자주 얘기를 했지만은 이 가장 작게 이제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일대기하고 그게 전하는 사상하고 우리가 무엇을 따라야 될 것인가, 이것을 이제 짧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 뭐 한 권이 되어버리지, 다 길게 하면. 지금 전부 짧은 것을 요구하니까 이 영상도 옛날에는 40분짜리 45분짜리 다 듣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댓글도 많이 쓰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안 봅니다. 30분 줄어들고 30분 지금 이하로 해야 됩니다. 더 짧은 거는 5분에서 10분 정도만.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제 이 영상은 뭐냐면은 어쨌든 가끔씩 특별한 일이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30분 이하로 하고, 그 다음에 수행의 요체, 핵심, 5년문 이런 같은 거는 전부 다 5분 내로 딱 그렇게 하려고 해요. 오늘도 오늘 이 저번에 2시간 했던 것을 옛날 같으면은 90분 했던 것을 지금 30분에 줄이는 거라. 90분, 45분씩 두 번 했던 것을 30분 안에 마무리를 해가지고 우리 법화경 종의 1강과 2강이 무슨 뜻인지 이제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요. 자, 오늘 제가 프린트를 한 장씩 드렸는데, 제가 이게 아주 쉬운 것 같지만은, 요거는 이번 기회에 제가 BBS 가가지고 TV 할 때도 요건 녹화하려고 그래요. 맨날 저 소리다 저 소리다 해도 요걸 하려고 그래요. 왜 저 소리다 저 소리다 해도 이걸 하려고 그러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나온 내용을 기독교는 전 세계에 2000년 동안에 이 A4 용지 한 장하고 뒤에 조금 7줄 있는 이거하고 요것을 2000년 동안 지금 세상에 다 알리고 있어. 또 하고 또 어린애부터 쫙 가장 최고의 이 뭐냐면은 목사, 박사까지 이 내용이라. 그래서 저도 이걸 계속 여기서부터 뒤에 좀 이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 이 석가모니 부처님에 대해서 이를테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그래 이제 한번 강의가 끝까지 안 될지 모르니까 끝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또박또박. 이게 진짜 저 이거 정리하는데 몇 년 걸렸어요? 제가 이거 정리하는데 35년 걸렸어요. 야, 35년 오직 한 길에서. 그래 이제 이 정도까지 오늘 아침까지 글 한 자 지우고 왔어요. 예, 꼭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불교 석가모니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예, 불교 여기에서부터 읽겠습니다. 끝까지 읽겠습니다. 뒤에 넘어갈 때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불교의 교조 석가모니 부처님은 BC 624년 4월 8일 고대 인도의 가필라성 인근 룸비니 동산 무수 아래에서 정반 왕과 마야 부인의 왕자로 탄생하셨다. 태자의 세속 이름은 고타마 싯다르타였다. 고타마는 가문을 나타내는 성씨이고 싯다르타는 이름이다.
성자의
이름은 석가모니니 석가족 출신의 성자라는 뜻이다.
되던 해 2월 8일 세계와
인간의 존재 법칙, 생로병사와 현실의 괴로움을 해결하고 안락을 얻는 도를 깨닫기 위해 발심하고 출가하시어 6년 동안의 수행생활을 하셨다. 35세 되던 해 12월 8일
마야타국의
보리수 아래에서 선정 중에 새벽별을 보는 순간 문득 연기법을 깨닫고 무상보리를 증득하셨다. 부처님은 깨달음의 기쁨을 사유하시고 또 근기가 낮은 중생들을 어떻게 제도할까를 사유하실 때
하늘의 신들이 정법하실 것을 간청하였다.
부처님은 무상보리를 방편의 지혜로 중생을 교화하려는 사유를 마치고 세상에 나오셨다.
곧바로 바라나시 녹야원에 나아가 교진여 등 다섯 비구에게 사제법과 12연기법을 설하였으니
비로소 삼보가 성립되었으며 이것이 초전 법륜이다. BC 544년 2월 15일 45년간의 중생교화를 마치고 구시나가라 사라쌍수 아래에서 80세를 일기로 열반에 드셨다. 대승의 경론에 의하면 부처님의 일대 시교는 이와 같다.
무상보리를 증득하시고
27일 동안 삼매 중에 깨달음의 기쁨을 사유하셨으며 7일 동안 근기에 따라서 베푸실 방편의 교법을 사유하셨다. 이 37일 동안의 사유를 서술한 것이 화엄경이다. 초전 법륜 이후 아함경, 광등경, 해심밀경, 반야경 등을 차례로 설하시고 성도하신 지 40여 년이 지난 뒤에 법화경을 설하시고 열반에 드시기 직전 하루 주야로 열반경을 설하셨다. 시방 삼세의 모든 부처님은 오직 일대사 인연 때문에 세상에 출현하신 것이다. 하나의 큰 일은 지견을 삼성의 방편으로 열어서 일성의 실상을 보이고 일성의 진실음을 깨달아 무상보리의 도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니 위없는 보리와 다름이 없는 성품의 실상을 알게 하고 증득하게 하는 것이다. 방편을 연 것은 근기에 따라 청정을 얻게 하고
무상보리의 도에 들어가게 함은 다 함께 안락을 얻게 하는 것이다.
청정은 번뇌가
없는 것이며 안락은 마음의
편안하고 경계가
즐거운 것이다. 불교는 연기의 세계관을 근본으로 증득하신 부처님의 지혜를 믿고 이해하여 안심을 얻고
발심하여 수행문에
나아가 정정치에 올라서
위로 보리를 구하고 아래로 중생을 교화하며 일심의 근원에 돌아가 동체 대비를 구현하여 지혜의 완성과 안락한 삶을 성취하는 종교다.
이거 읽는데 5분이 안 걸리거든요. 5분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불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놓은 거예요. 아주 지금 이거 계속 읽어요. 계속 읽어가지고 모든 뭐 책을 별로 쓸 기회도 없지만 법화경 앞에도 이걸 쭉 써놓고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법화경 종요는, 법화경하고 종요는 이 내용을 전부 설명하는 겁니다. 아주 이 내용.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이 연기법을 깨달았다 했죠. 그러니까 이제 연기의 법을 알아야 되고, 연기법에 의해서 일심법이 성립이 되거든요. 두 번째는 일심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연기법. 두 번째는 일심, 세 번째는 일심법. 그 일심법에 의해서 무상보리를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는 무상보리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 무상보리를 네 가지 지혜로 나눈 것이 부처님의 지혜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지혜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뭐냐면 <clears throat> 왜 무상보리만 가르치면 되지? 전부 이제 낮은 지혜를 가르치냐, 이게 이제 방편이거든. 그래서 이제 사람의 방편과 법의 방편을 나누어 놓은 것을 이제 알아야 돼. 그럼 불교를 다 하는 것이고, 이제 구슬을 이 줄에다가 꼬매는 거나 같아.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알고 이제 법화경 종요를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법화경 종요는 다 하는 거예요. 앞에. 예. 그게 뭐 1400년 동안에 안 풀린 것이 실제로 풀립니다. 예. 이거 지금 푸는데, 이거 푸는데 마지막에 한마디 한마디 푸는데 한 24시간 거의 앉아가 있었더니 몸이 거의 병이 났어요. 몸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절도 많이 하고, 예. 푸는데, 어디를 푸는데 그랬는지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중요한, 아주 중요한 게, 절대 여기에 있는 내용을 모르면 법화경 종요는 풀어지지 않는다. 풀어지지 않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대강 앞에 이 얘기를 할게요. 불교 교조, 불교 교조라 그래요. 교주라 안 그러고 교조라 그럽니다. 교조라는 말이 불교에서 참 맞는 말입니다. 주인은 혼자잖아요. 주인은 혼자입니다. 조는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할아버지 밑에는 아들 있죠. 아들 밑에 손자 있죠. 그렇죠. 우리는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한 분만이 아니고 아들도 앞으로 붓다가 될 것이거든요. 손자도 붓다가 될 것이에요. 그래. 그래서 교조라 그럽니다. 교조. 불교 교조. 이 가르침은 할아버지. 가장 위를 할아버지라 그러잖아요. 할아버지. 예, 저는 불교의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장 뛰어난 아들을 원효로 봅니다. 원효. 원효는 나의 아버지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뒤에 보면 624년 4월 8일 고도 인도의 가필라성 인근이라 그랬죠. 인근. 자, 그게 이제 우리 이제 이 1400년이나 됐는데 이 역사적으로 이 다른 성인들에 비해서 어떤 날짜, 장소 이런 것이 정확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아주 드문 일이에요. 예, 1400년이나 됐는데 이게 남아있는 건 아주 드문 일이에요. 예, 그래서 아주 지금 우리 그 부처님 제자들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이 장소와 역사적인 이 시간 이런 걸 정확하게 다 전해오고 있다. 그 다음에 간단간단히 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가필라성 인근이라, 인근인데, 인근이란 말이 중요해서 넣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많은 성들이 있어요. 16개의 나라가 있었고 부처님 당시에 성이 있었는데, 성이라는 것이 조그마한 남한산, 우리 산성이나 뭐 이런 금정산성 이 정도가 아니고 산하의 성이라는 것이 큰 마을이에요. 도시. 그걸 성이라 그래요. 그럼 이제 이 왕자를 성 안에서 낳아야 되는데 왜 성 밖에서 낳냐 이 말이죠. 아, 이 성 밖에서 낳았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예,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 문화를 알 수 있고, 임금 성 밖으로 나가서 밖에서 아기를 낳았어요. 그러니 그건 이제 찾아보면 다 돼. 친정집에 가면서 낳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임금 밖에서 낳았다. 이것을 중요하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고타마 싯다르타라 그랬잖아요. 고타마 싯다르타는, 고타마는 이제 가문이다. 이제 고는 이제 소를 나타내고, 소 중에서 가장 이제 왕인 소를 나타내는 그런 가문이라. 가문하고 뒤에는 또 이제 석가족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가문이 큽니까? 족이 큽니까? 족이 크죠. 아, 이런 걸 알라고 이렇게 쓰는 거라. 자, 처음에는 이제 이 가문에서, 석가모니 가문에서 태어났다. 그랬는데 이제 이, 가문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 동네 정씨, 뭐 또 어디 김해 김씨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거는 이제 가문이잖아. 그런데 이제 성자가 됐기 때문에 범위를 더 키워가지고 우리 이제 한민족, 그렇죠? 뭐 또 뭐 우랄 알타이어족, 무슨 족 있죠? 이렇게 해서 크게 해서 이제 거기에서 성자가 나왔다 이런 뜻이다 이 말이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또 뭐냐면 <clears throat> 예, 대개 이제 모든 소승불교의 500년 동안은 이 부다가야성 보리수 아래서 이제 연기법을 깨달았다 이 말이라. 연기법을 깨달았다. 그러는데 대승불교에서는 무상보리를 이제 증득하셨다 이랬단 말이야. 그럼 보리를 깨닫고 또 몇 년 후에 무상보살을 깨달느냐 이게 아니고 그냥 선정, 7일간 선정 후에 바로 깨달은 것이 무상보리라고 보는 거야. 이것을 가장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 그러면 원효라. 그러니까 저는 인도에서부터 중국, 한국에 들어오는 많은 대승의 뛰어난 논서들을 다 보는데 다른 거는 내 머리를 시원하게 하지를 않아. 시원하게 하지를 않고 오직 원효 논서만 나를 시원하게 해줘. 내가 궁금증을 풀어줘. 그래서 보는 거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것들을 많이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왜 연기인데 무상보리를 깨달았다고 하느냐 이것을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연기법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무상보리. 무상보리는 일심법에 의해서 나온 것이거든요. 이랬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일체경계는 본래일심이다 이 말을 갖다가 아주 정말 뛰어난, 예, 원효가 왜 이 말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아실 거예요. 일체경계 본래 일심이에요. 본래 일심이다 이 말이에요. 본래 전체가 다 마음의 반영이라 이 말이에요. 원래 부처님도 마음의 반영이고, 반영이고 중생도 마음의 반영인데, 부처님은 여러분을 이 대상 경계를 실체로 보지 않는다 이 말이라. 실체로 보지 않아요. 원래 실체로 볼 거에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실체로 본다 이 말이야. 요거 일심사상인데 이게 이제 참 먹혀 들어가질 않아요. 자, 넘어가가지고 쭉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이제 이 대승경론에 80세 일기로 돌아가셨다. 요것도 날짜가 다 돼 있잖아. 2월 15일, 그 다음에 또 이제 성도한 날, 출가한 날, 태어난 날 다 돼 있죠. 이렇게 다 돼 있는 거는 드물어요. 요것을 이제 여기다 살을 붙이면 부처님 전기라. 가장 뼈를 딱 붙여놨다. 자, 45년에 열반하시고 난 뒤에 이 경전을 요걸 실제로 뭐 이렇게 했느냐 그러는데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편안합니다. 골자 어떻게 보느냐. 초전범 제일 처음에 이제 화엄경 설하시고, 화엄경은 2, 7일 동안에 3, 7일 동안에 삼매 속에 있는 것을 설했기 때문에 이 지금 그걸 깨달음의 경계라 그러는데 3일, 3주일이면 21일이잖아요. 21일 동안 설한 것이 10만 게송이다. 80권 화엄경이다. 이러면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겠죠. 3일 동안 24시간 정목이도 빠르게 따발총으로 설해가지고도 80권이 안 되거든요. 24시간. 그걸 다 써도 안 돼. 속기록 써도 80권 안 되는데 이것이 가능하다 이 말이라. 얘기했죠. 왜 가능합니까? 중생은 1시간이 부처님은 100시간이라 100시간. 예? 요걸 믿어야 돼. 믿어야 돼. 그러니까 뭐냐, 예를 들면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여러분은 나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 어? 그렇죠? 시간이 좀 걸려. 나의 진실을 파악하는데, 가짜인지 진실인지 하여튼 파악하는데 여러분이 결정을 내는데 시간이 좀 걸려. 왜 그러냐면 누구든지 걸려야 돼. 누구든지 바로 판단하면 실패하는 거예요. 실수하는 거예요 또. 실수하는 거예요. 우리 정치인들도 바로 판단해가지고 우리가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오래 봐야 돼. 오래. 오래 보니 다 드러나잖아. 근데 바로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예. 그 지혜 지수가 높을수록 바로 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이 화엄경을 쓰려면 수백 명이 한 10년, 20년을 거쳐서 이 세계와 인간의 존재 방식에 대해서 쓰는 것이거든요. 세계와 인간의 존재 방식이야, 이게. 부처님의 지혜는 다 세계와 인간의 존재 방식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게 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부처님은 3주일 동안에 다 파악을 해서 쏟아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쓰려니까 양이 많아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불교 공부를 반드시 해야 돼. 믿고 따르는 게 아니고, 예, 요거는 이제 그런 이제 직관력을 요걸 키우는 거는, 예, 오년문이고, 예, 오년문이다. 직관력을 바로 키우는 건 오년문. 이런 말이야. 그래서 화엄경을 그렇게 설었다. 초전법륜 이후에 화엄경, 초전법륜 이후에 화엄경 다음에 초전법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엄경 다음에 초전법륜, 그 다음에 이제 아함경, 방등경, 해심밀경, 반야경. 자, 요거 순서도 중요해. 해심밀경을 앞에다 쓰느냐, 반야경을 뒤에다 쓰느냐 이거야. 요거는 많은 조사들이 논란을 했는데, 원래 반야심경을 해심밀경보다 앞에 해. 앞에 하고 반야심경은 부처님이 열반에 드실 때까지 반야경은 계속 설했다 이 말을 하는데, 요것도 누가 말했느냐 그러면 누가 말했는지 아세요? 요것도 원효가. 그래서 한 곳에 고정시키면 안 된다. 요것도 규봉종밀도 원효를 좀 따라 했는데, 원래 이 뭐냐면 소승에 그러면은 아공 그 법공에 집착이가 있잖아. 요거 깨기 위해서 먼저 한번 딱 빵 때려놓고는 계속 시간 나는 대로 0000000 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게 참 중요해. 예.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일단 해심밀경을 앞에다 세웠어요. 이렇게 했다. 그런데 이제 뒤에, 예, 그 다음에 이제 다 설하고 40년이 지난 후에, 40년이 지난 후에, 이거 이제 31세 성도설이냐 45세 성도설이냐 이 문제예요. 이 문제입니다. 근데 31대 1세에 성도를 했다 그러면 열반하신 거는 80세가 맞거든요. 그래서 31세에 성도를 했으면은 49년 설법을 한 것이 되고, 그 다음에 35세에 성도를 했으면 45년 설법이 돼. 그래서 35년에 설법한 걸로 하면은 뭐냐면 법화경을 뭐냐면 40년 그러니까 75세에 설한 거라. 그러니까 법화경이 간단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100만 명이 법화경을 독송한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런데 이게 간단한 게 아니라 이제 읽어보면 알지만 강의도 함부로 할 게 아니라 이 정도라 이게. 그래서 원효 법화경 종요가 뛰어난데 모든 저술이 뛰어나지만은, 예, 무량수경 종요나 아미타경소는 약간 특수한 거예요. 특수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알려지는데 어렵지만은 다른 거는 돼야 되잖아. 원효의 그 뭐냐, 그 원효의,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원효의 그 뭐냐면은, 반야사상도 세상에 알려져야 되잖아. 이거 안 알려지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제 이 법화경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은 끝까지 나와야 되고 다른 분들은 반드시 한번 나와서 이 내용을 들어야 되는 거라. 예. 40년이 지나서 이 뭐냐면 법화경을 설하고 양을 많이 설했으니까, 아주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부처님이 설했다 이 말이에요. 마무리를 하고 요거 다 설하고 마치고 그냥 하루 있다가 열반하셨어요. 그럼 이것이 그 프로그램처럼 짠 건가, 이게 뭐냐, 우리가 뒤에 제자들이 짠 건가. 법화경 다 한숨 탁 쉬고 내가 이제 마무리 정리했다 하고는 이제 하루 하루 편안하게, 예, 내가 이제 갈련다. 그러니까 오늘, 예, 온몸을 다해서 밤낮으로 뭐냐 강의를 하고 갈 테니까 니들 자짐하고 들으라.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내 죽을 때까지 기다릴래? 믿으려면? 그럼 믿어야 돼. 아니, 석가모니 부처님 이후에 그런 분들이 많아. 법문을 많이 안 했지만은. 근래 우리 돌아보신 우리 스님도 그러셨어. 내가 아주 존경하는 분. 오전에 10시쯤에 전부 모여가지고 다 부르라 그래놓고, 예, 내가 다 됐다. 그걸 다 불러라 그래가지고 이 얘기 다 하고, 이 얘기 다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임종계를 열반게송이죠. 열반게송회를 뭘로 쓸까요? 그러니까 이게 했다 그랬잖아. 그 맞아요. 내 도반이 그 상자입니다. 시끄럽다 이 새끼들아. 그냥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갔다 그래. 그랬잖아요. 아, 또 호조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갈 때가 됐다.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급하냐. 급한 얘기하니까 하루 더 있다. 하루 더 있다가 됐지? 하루 더 있으라 그러니까 또 하루 더 있었어요. 3일째 또 와가지고 하니까 아 됐다. 가버렸어요. 예. 말이에요. 우리 노스님도 저 위에 노스님도 법상에서 앉았다가 법문 다 하고 주장자 놓고 바로 이 의자에 딱 그래가지고 가셨어요. 실제로. 저는 거의 자꾸 마음 먹으면 그렇게 되죠. 무엇이든지 다 마음 먹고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 마지막까지 저는 마음을 그렇게 먹고 있어요. 하다가 하여튼 뭐, 네, 집에 있으면. 그러니까 어떤 모습으로 죽어야 되냐 이 말이라. 어떤 모습으로. 그 이러다가 쓰면 이러다가 죽을 수 있고, 그렇죠? 그러다가면 그러다가 죽을 수 있고. 반드시 장잡으로 해가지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이게 선사들이 하는 얘기예요. 아니 그냥 이제 운동하다가 물구나무 서고 있었거든요. 물구나무 서고 있는 상태에서 죽어버렸어요. <laughs> 물구나무 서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가능한 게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다 비워버리면 가능한 거라. 뜻대로 절대 된다. 지금 제가 하는 일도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되고. 아, 완전히 연을 세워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예, 지금 안 되는 거는 여러분이 잘못해서 그래. 뭔가 잘못하거나 원이 약하거나.
예, 여러분이 나보다 염불을 더 많이 해야 됩니까? 여러분은 시간이 없으니까 적게 해야 됩니까?
많이 해야 됩니다.
아, 당연히 많이 해야 돼. 당연히 많이 해야 되는데 시간적으로는 많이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핵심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핵심을 가지고. 예. 부처님의 일대기는 이런 거예요. 지금 들어봤지만은 넘어가면 안 되고. 이걸로 끝내려고 하는데 10분만 더 하고 끝내야 된다. 이걸로 일단 이번을 끝냅시다. 자, 감사합니다.